안녕하세요. 2020년 2학기 졸업논문 포스터 발표자 화학과 김진규입니다. 저는 2,3 이치환 epoxide의 carbonylative catalytic deoxygenation을 이용하여 알켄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한 논문 리뷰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carbonylative라는 말은 일산화탄소를 이용하여 carbonyl group을 만드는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표는 알켄 생성 반응, 기존 방법의 한계, 논문에서 다룰 방법, 그리고 결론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알켄의 입체화학을 유지하는 2,3 epoxide를 일산화탄소 압력하에 반응시켜 망가니즈 pentacarbonyl 촉매와 반응 시에 입체화학 반전을 수반하는 epoxide의 탈산소화가 진행되어 입체화학 반전된 알켄이 생성되게 됩니다. 이때 일산화탄소는 환원제로 작용하여 이산화탄소로 산화하게 됩니다. 그리고 epoxide는 환원되어 입체화학 반전된 알켄이 생성됩니다. 논문 Scheme 1에서 네 종류의 예시를 들었는데 이전에 알켄 생성 반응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올레핀 복분해입니다. 알켄과 Grubbs catalyst 혹은 Schuler catalyst와 반응하여 사각링을 만들고 복분해로 알켄이 생성되고 촉매가 재생성됩니다. 두 번째로는 alkyl halide가 E2 메커니즘을 통해 강염기가 수소를 제거하고 그리고 반대 위치의 브로민이 이탈 반응을 합니다. 따라서 특정한 입체화학을 갖는 생성물이 생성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린들라 촉매를 이용하여 알킨을 알켄으로 환원시키는 반응입니다. 이때 syn addition으로 cis alkene만이 생성됩니다. 네 번째는 알킨과 NaNH3 혹은 LiNH3와 반응시켜 라디칼 반응을 통해 anti addition으로 trans alkene으로 환원시키는 반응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4 플러스 2 Diels-Alder 반응입니다. diene과 친diene LUMO HOMO orbital overlap을 통해서 이중결합을 가지는 cyclic compound를 형성합니다. 마지막으로 Wittig reaction으로 알데하이드 혹은 케톤을 ylide와 반응시켜 이중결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외에 알켄으로부터 입체화학이 바뀌는 알켄을 생성하는 기존의 반응에 대한 한계점을 다루겠습니다. Cis alkene 혹은 trans alkene을 이용하여 그 반대의 입체화학을 가지는 알켄을 만드는 반응은 치환기에 대한 제약 혹은 특정 발색단의 필요, 특정 촉매의 요구 등 여러 제약이 있습니다. Cis alkene으로부터 trans alkene의 생성 혹은 그 반대의 과정은 제한된 기질 범위, 경쟁 반응, 그리고 반응의 제한성 등 여러 이유로 쉽지 않기 때문에 유기화학에서 어려운 과제 중 하나입니다. Scheme 1의 A에서 전이금속을 이용하여 cis alkene을 trans alkene으로 이성질화하는 과정은 cis alkene에서 trans alkene으로의 이성질화만 가능하며 제한된 기질 범위를 갖게 됩니다. 그리고 Scheme 1의 B에서는 trans alkene을 cis alkene으로 광촉매를 이용하여 이성질화할 수 있는 방안을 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발색 기질을 가지고 있는 작용기만으로 제한됩니다.
<clears throat> 열역학적으로 안정한 E 알켄에서 상대적으로 더 불안정한 G 알켄의 합성을 위해 광촉매를 이용하는데, Synthesis of Z Alkenes via Uphill Catalysis 논문에 의하면 그림에서와 같이 광촉매는 반응에서의 열역학적 제약을 극복시켜 펌프할 수 있는 성질을 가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E 알켄을 에너지적으로 들뜨게 한 뒤 Z 중간체를 거쳐 Z 알켄을 합성하는 방법입니다. Scheme 1의 C 과정의 알켄에서 epoxide를 거쳐 입체 유지가 되는 알켄을 만드는 과정을 응용하여 trans 알켄을 산화시켜 epoxidation을 한 후에 망가니즈 pentacarbonyl 루이스산 촉매를 이용하여 일산화탄소 압력하에 반응시켜 cis 알켄을 생성하는 방법이 이 논문에서 다룰 주요 내용입니다. 이때 metal carbonyl 음이온에 의한 epoxide와의 SN2 반응을 통해 진행되기 때문에 Scheme C와는 반대로 입체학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논문에서는 차트 1과 테이블 1의 내용을 통해서 cis 2,3 이치환 epoxide를 기준으로 epoxide의 탈산소화를 촉매 치환기의 변화에 따른 conversion 비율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차트 1의 첫 번째 촉매를 살펴보시면 porphyrin based 촉매인데요. 테이블 1의 5A trans 알켄을 62% yield로 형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2%의 알데하이드 ketone과 같은 side product를 형성합니다. 차트 1의 2번 촉매도 비슷한 비율을 나타나게 되며 product를 생성합니다. 차트 1의 3번 루이스산 망가니즈 촉매는 테이블 1의 entry 3번부터 7번까지 해당되며 이때 side product의 퍼센테이지는 1% 미만으로 효과적으로 부산물을 적게 생성합니다. 또한 R기의 치환기 위치에 따라서 cis 알켄으로부터 trans 알켄의 전환 비율이 92%까지 상승합니다. Cis 알켄으로부터 trans 알켄으로의 전환 비율을 루이스산 망가니즈 촉매의 구조와 치환기에 따른 yield 그리고 side product 비율에 따라 알아보았는데, 이번에는 2,3 epoxide의 entry로서 R1과 R2 위치에 methyl기와 그 밖의 치환기를 도입하여 cis trans conversion 비율을 알아보겠습니다. Entry 1번부터 4번까지는 R기를 methyl기로, R1기를 methyl기로 고정시키고 R2의 butyl, pentyl, hexyl, isopentyl기를 도입하였습니다. Entry 1번부터 3번까지는 R2기에 bulky한 그룹을 붙였을 때 yield가 감소하는 것을 확인 가능하며 isopentyl기를 도입하였을 때는 yield가 entry 2번과와 비슷합니다. 2번과 4번의 entry가 비슷합니다.
이때 methyl기가 R1에 도입되지 않았을 때, 즉 methyl기가 yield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기 위해 R1과 R2의 propyl group을 도입했을 때 yield가 48%가량 나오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Bulky한 그룹이 도입됐을 때 yield가 약간 감소하지만 methyl기가 yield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는 것을 확인 가능합니다. Trans epoxide로부터 cis alkene을 생성하는 데 있어 용매 효과를 고려하면 solvent nonicity는 3번 ethyl acetate에서 5번 벤젠까지 감소하며 반응 속도는 더 빨라지게 됩니다. 테이블 3에서 톨루엔을 사용하였을 때 trans epoxide에서 cis alkene으로 conversion하는 비율이 가장 높았습니다. 이번에 반대로 아까는 cis epoxide에서 trans alkene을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 이번에는 trans epoxide에서 cis alkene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치환기 효과를 고려했습니다. R1이 methyl기로 고정된 상태에서 R2 위치에 bulky한 그룹이 붙을수록 yield가 낮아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때 R1이 methyl기로 고정된 trans epoxide에서 cis alkene을 만들 때는 epoxide의 R2 위치에 bulky한 alkyl chain이 붙을수록 yield가 증가합니다. 그러나 R1과 R2가 모두 bulky한 alkyl chain이 도입된 경우에는 yield가 낮아집니다. Cis alkene을 epoxide로 만들고 탈산소화시켜 trans alkene을 만드는 과정과 그 반대 과정인 trans alkene을 epoxide로 만들고 탈산소화시켜 cis alkene을 만드는 과정을 분광학적으로 보이기 위해 저자는 Scheme 2와 같은 과정을 진행하였습니다. Methyl기 수소의 피크가 1.6에서 1.7 ppm에서 나타나며 이중결합 수소의 피크는 5.4 ppm 부근에서 나타납니다. Vicinal 3J cis trans 짝지음 상수의 값을 통해서 trans alkene의 피크가 크게 두 피크로 나누어 있음을 확인 가능하며 전체적으로 downshift로 나타나게 됩니다. Cis epoxide가 도입돼서 Lewis acid인 알루미늄과 결합 후 manganese pentacarbonyl 음이온이 SN2 반응을 통하여 용매인 THF가 빠져나가고 alkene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회전을 통해서 중간체 A에 도달하게 됩니다. 이때 중간체 A에서 trans alkene을 형성하는 정확한 메커니즘은 알 수 없으나 저자는 세 가지의 가능한 메커니즘을 제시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pathway 1에 대한 내용은 중간체 A에서 중간체 B를 형성하여 pathway 1을 거쳐 trans alkene을 형성하는 반응입니다. CO ligand의 탄소가 electrophilic하기 때문에 메틸 음이온의 친핵성 공격으로 메틸 음이온이 금속과 결합이 약해져 CO ligand와 결합을 형성합니다. 그 후 일산화탄소와 용매 S를 도입하면 고리가 닫히며 trans alkene이 형성되게 됩니다. 이 과정은 Migratory Insertion of CO 과정이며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두 번째로 중간체 A에서 beta oxygen elimination을 통해 C 생성물을 만들고 CO를 도입하여 마찬가지로 용매에서 도입하면은 <clears throat> 이산화탄소와 trans alkene이 생성됩니다. 메커니즘은 산소가 manganese pentacarbonyl 쪽으로 전자를 주어 금속과 탄소 간의 결합에서 탄소와 탄소 간의 전자 쪽으로 전자 밀도가 이동합니다. 따라서 trans alkene이 형성되며 일산화탄소와 용매 도입 후 반응은 이산화탄소로 산화되고 manganese pentacarbonyl 촉매가 재생됩니다. 세 번째는 중간체 A에서 CO insertion이 된 후에 중간체 B를 형성하고 중간체 B에서 pathway 2를 거쳐 trans alkene을 생성하는 과정입니다. Cis epoxide의 manganese pentacarbonyl 음이온이 친핵체로 작용하여 SN2 반응 시 입체화학의 반전이 일어나 trans alkene이 생성되고 마찬가지로 trans epoxide가 SN2 반응을 통해 cis alkene을 형성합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오른쪽 그림은 이 그림을 따온 것입니다. Cis epoxide에서 trans alkene을 만드는 과정을 보았을 때 이 그림과 같이 cis alkene이 회전을 통해서 trans alkane과 같은 폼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림과 같이 알킨 치환기 간의 가리 이때 Scheme 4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알킬 치환기 간의 가리움이 중간체 A의 형성을 저해하게 되는데 이 경우는 trans epoxide가 회전을 통해서 중간체 A'을 형성하게 되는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치환기 간의 가리움이 중간체 A의 형성을 저해하며 따라서 반응 속도를 늦추게 됩니다. 그러므로 cis alkene과 trans alkene의 생성 속도가 달라지게 됩니다. Scheme 5에서 확인 가능한데 trans epoxide와 cis epoxide를 manganese pentacarbonyl 촉매와 반응하여 알켄을 만들었을 때 cis epoxide에서 trans alkene의 생성은 빠르기 때문에 바로 생성물이 생성이 되며 trans epoxide에서 촉매와 반응 시에는 trans epoxide가 그대로 유지가 되게 됩니다.
즉, cis epoxide와 trans epoxide의 mixture를 CO 압력하에서 Lewis acid manganese pentacarbonyl 촉매를 이용하여 반응속도 차이에 의해 알켄과 trans alkene과 trans epoxide를 분리할 수 있습니다. 결론으로는 많은 알켄 생성 반응이 있지만 특정 작용기 혹은 비싼 촉매를 요구하는 반응이나 불필요한 byproduct 혹은 side reaction을 고려하면 이상적인 알켄 생성 반응은 드물게 됩니다. 논문에 제시된 방법을 이용하면 byproduct로 이산화탄소밖에 나오지 않게 되며 촉매도 다른 촉매에 비해 저렴합니다. 또한 eclipsing interaction의 경우 trans epoxide 탈산소화 반응 속도를 늦추기 때문에 이를 선택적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알켄의 반전 반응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방법을 이용하여 여러 합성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